아, 저 오산대학교 디지털 콘텐츠 디자인학과의 안상일 교수입니다. 아, 저희 교육 방향은 어, 웹디자인 전공이 있고, 그다음에 게임 전공이 있고, 영상 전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다 모든 것을 디지털 컨텐츠로 묶어가지고 다양한 분야에, 그다음에 다양한 그 디자인 업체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커리큘럼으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디자인과에 들어오려면 어, 실습이나 데생 같은 걸 한다던가 기초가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삼 플러스 원이라고 그래서 삼 년제에다가 전공 심화까지 있어서 사 년제 학위랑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 학년 때부터 어, 기초, 기초 색채학, 그 다음에 데생부터 해가지고 모든 것을 어, 일 학년 때부터 기초를 다져주기 때문에 그냥 마음만 준비해서 디자인과 전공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어, 강점이라고 자랑하기 뭐 할 수 있겠지만 교수님과 학생과의 소통인 것 같습니다. 너무 자연스러운 소통과 학생들을 대하는 눈높이에서 서로 고민거리를 얘기를 하고 small talking도 하면서 미래에 대해서 또는 바로 다음 학기에 대해서 서로 대화를 하면서 깊이 있는, 그다음 또는 어, 가벼운 대화 속에서 정이라고 해야 되나? 저희 과는 정이 많은 학과인 것 같아요. 아, 저희는 어, 졸업한 학생들이 현재 취업되어 있는 곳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 회사랑 같이 현재 저희가 산학 협력으로 맺어진 상태라서 이 학기 정도가 되면은 저희가 현장 실습, 현장, 그 다음에 답사, 그 다음에 선후배 간의 소통을 통해 가지고 어, 삼 학년 이 학기부터, 저희 삼 년제거든요. 삼 학년 이 학기부터 매우 긴밀하게 소통하는 시스템 자체가 잘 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콘텐츠 디자인학과는 전국 디자인 학과에서 지원자 수가 제일 많은 학과가 오산대학교 디지털 콘텐츠 학과입니다. 뿐만 아니라 학과 평가에서 현재 일 등을 한 학과이며 인기학과, 유명학과가 그냥 나온 게 아니고 탄탄한 교육과 교수진, 학생과 조교, 그 다음에 학교의 브랜드와 함께 같이 커가는 제일의 디지털 콘텐츠 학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와주시고 미래를 저희 학과에 맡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디콘디 화이팅!